이 그림의 제목은 낭만 자객이에요. 칼인데 자객이니까 검객이니까 아름다운 칼을 그려봤어요. 낭만을 아는 자객. 음, 뭔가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되게 사랑의 달콤함을 지닌 칼이죠. 그래서 어, 사실은 이 칼은 사람의 마음을 싹 베는 칼. 사랑으로 홀리는 칼이에요. 여자 아가들이나 아주 부드러운 로맨틱한 남성성을 쓰는 아가들, 그런 걸 써야 되는 직업을 가진 아가들은 이 칼이 필요할 거예요. 낭만 자객입니다.